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팔월 삼일입니다. 아, 들깨 참깨 지금 현재 팔월 달에 필요한 것, 그리고 해야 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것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참깨밭은, 아, 지금 보시고 계시는 참깨는 이제 저희 집에서 농사 짓는 것은 아니고 이웃집 형님이 작황을 농사를 짓는데 한번, 어, 와서 좀 처방을 내려 돌라 해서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황이 전혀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좀 늦게 모종으로 심었는데, 어, 간격은 지금 비닐 멀칭도 하지 않고, 어, 그냥 심었기 때문에 풀들이 이제, 어, 약간 자라는데, 지금 풀이 요 정도 자라는 것은 풀을 매, 안 메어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지금 요 시기에 뭐 일 차 순지르기를 하면 적당한데요. 근데 일, 들깨 같은 경우에는 순지르기를 할 때 아, 성장 단계에서 이제 수세, 그러니까 작물이 들깨가 웃자라거나 왕성할 때 실시해 주어야 됩니다. 지금 여기처럼 간격을, 아, 제가 볼 때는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충분히 넓게 간격을 했고, 포기와 포기 사이 간격도 넓고 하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 그리고, 어, 들깨와 들깨 포기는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보니까 충분히 포기와 포기 사이는 넓게 심었습니다. 넓게 심었고, 어, 그리고, 어, 들깨 간격도 충분히 넓게 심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 밑거름이라든지 그리고 그 거름을 많이 주지 않아서 크는 것도 늦고, 보면 약간 옅은색을 띠면서 비록기도 좀 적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들깨 참깨 농사는 이후에 저희 거를 보여드리겠지만, 아, 밑작업, 밑거름, 어, 밑거름을 좀 많이 넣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하면 이제 자라는 것도 잘 자라고 병충해도 없이 잘 자랍니다. 아, 지금 보통 그 우리가 아, 순지르기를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잘 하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 순지르기를 하면 노동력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아, 그러나 이제 꼭 해야 된다면 이렇게 심고 정식 후 한 삼, 사 주, 지금처럼 삼, 사 주가 되었을 때 일 차적으로 순지르기를 한번 윗부분을 낫이라든지 요게 윗부분을 낫이라든지 손으로라든지 예초기로 해주시면 되고, 이 차는 일 차를 하고 난 다음에 한 이에서 사 주 뒤에 또 해주시면 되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한 번 무릎선까지 올 때 한 번만 해주면 되고, 그리고, 어, 순지르기도 제가 아, 팔월 그 팔월 중순 이전에 순지르기를 끝내야지, 이후에 끝내는 것은 어, 수확량에 더 나쁘다, 수확량을 더 감소시키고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어, 순지르기는 곁가지가 많이 발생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아, 열매를 또라, 또 좀 빨리 익게 하는 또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아, 순지르기 그런 장단점도 알고 하셔야 된다는 점.
아, 요 밭끝이 지금 풀이 많은 경우에는 아, 풀을 한번 매주셔야 됩니다. 요 정도 있는 경우에는 풀을 매주시, 어, 예초기로 가운데 한번 베든지 안 그러면 이제 제초제 한번 쳐주셔야 되고, 아, 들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월이 되면 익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참깨 같은 경우에는 뭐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이제 농사 짓는 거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팔월 중순이 지나면 익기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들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꽃이 핀 후 삼십 일쯤 지나면 잎사귀가 이제 누렇게 변해요. 그때 이제 아, 꼬투리가 갈색으로 변할 때 이제 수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들깨가 아, 이제 요 정도 어릴 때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켰을 때는 한번 어, 잘 이렇게 늦게 잘 자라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어, 복합 비료 비싼 거 주는 것보다는 아, 목초액, 목초액을 한번 엽면 시비 해 주시면 목초액 가격도 저렴하고 또 친환경 그 제품이라 어, 사용해 주시면 어, 자라는데 아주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그 들깨 같은 경우는 잎을 뭐 아침이나 뭐 저녁 오후 지금 한 여섯 시가 넘으면 지금 같은 어, 오후 시간에 수확을 해서 잎 같은 경우에는 작은 잎 어, 수확을 해서 지금 삼으로 드셔도 아주 맛있는 작물입니다. 어, 제가 이제 들깨 같은 경우는 한 이 주, 삼 주에 영상을 한 번씩 올려주는데요. 아, 저희 집 자라는 거하고 확실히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이제 처음에 어, 할 때, 어, 우분이라든지 어, 밑비료를 좀 많이 넣고 하는데, 암만 그 들깨라든지 참깨가 뭐 아무 이렇게 어, 볏돌이 땅에다 심는 작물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어, 밑거름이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밑거름을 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처음 심으실 때 밑거름 좀 많이 어, 너무 많은 것보다는 밑거름을 조금 넣어 주시는 것이 어, 작황 면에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참깨 같은 경우에는 순 자르기를 하지 않고 끝까지 키워 갖고 키를 키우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어, 참깨 같은 경우에는 실제 농민들은 순 자르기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고, 아, 간격을 드무게 심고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상방부에도 이렇게 줄기 자체가 이렇게 굵습니다. 굵고 지금부터는 뭐 병충해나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현재는 아, 진한 녹색을 띠고 하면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참깨 구경 한번 해보실랍니까?
지금 상방부에 이렇게 꽃이 마지막 일 때, 어, 살충제 한번 쳐주실 때 영양제 한번 같이 쳐주시는 것 이외에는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아, 영양제라든지 살충제 안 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상태로 놔두면 한 달 뒤에 이제 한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수확을 할 수 있는, 어, 참깨가 되겠습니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참깨 밑에 굵기가, 어, 엄지손가락 굵기보다 더 굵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엄지손가락 굵기보다 더 굵은데요. 아, 이렇게 키우시려고 하면 처음에 밑거름하고, 어, 밑비료를 좀 많이 넣으시면 키가 지금 한 일 미터 한 칠십까지 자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엄청납니다, 크기가. 이렇게 키우시려고 하면 보니까, 아, 밑거름하고 처음에 땅도 좋아야 되지만 밑거름하고, 아, 우분, 밑거름과, 아, 비료, 복합 비료 충분히 좀 넣으시면, 아, 이렇게 원래같이 태풍 없을 때에는, 아, 키도 한 백칠십까지 자라서 원래 수확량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이 차 순지르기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한 번만 해주면 되고, 또 순지르기도 무조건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 들깨가 잎이 진하고 건강하고 웃자랐을 때 순지르기를 해주셔야 아, 수확량도 다 수확할 수 있는 거지, 세력이 약하고 한데 웃자르기를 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웃자르기 시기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아, 보통 이제 일 차, 이 차로 나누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아, 일 차적으로는 이제, 아, 심고 나서 파종해서 이 주에서 사 주 뒤, 이 차는 일 차가 하고 난 다음에 또 이 주에서 사 주 뒤에 하는데, 실제 농민분들은 한 번만 해줍니다. 한 번만. 아, 순지르, 순자르기도 한 번만 해주고, 그리고 이제 간격을 넓게 심었거나 보시는 것처럼 넓게 심었거나, 그리고 아, 그러시면 순지르기를 안 하셔도 아무런 수확량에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순지르기도 딱 적당한 시기가 언제냐면, 아, 팔월 중순 이후에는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순지르기도 팔월, 어, 중순 전에 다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처럼 세력이 좋고 간격을, 어, 드물게 심었다, 보시는 것처럼, 어, 들깨를 간격을 드물게 심었으면 전혀 순지르기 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겨순 자체가 많이 뻗고 하기 때문에 전혀 해줄 필요가 없다는 것.
한번 보십시오. 겨순 자체가 이렇게 많이 뻗기 때문에 순 지르기를 전혀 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팔월 중순 이후에는 순 지르기 효과도 없고, 그리고 어, 내가 이제 들깨 심었는데 간격을 드물게 했다 그러면 어, 순 지르기 안 하셔도 수확량 차이가 없다는 거. 그리고 순 지르기는 팔월 중순 이후에 할 필요가 없고, 내가 또 세력이 약한 데는 할 필요도 없다. 한 번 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꼭 순지르기를 하고 싶은 분들은 팔월 중순 어, 전에 마무리를 하셔야 된다는 것. 그리고 들깨가 어, 색깔이 진하고 병충해도 전혀 없다. 요즘같이 날씨가 좋은 날씨에서는 전혀 약칠 필요도 없고, 어, 복합 비료라든지 어, 비료도 줄 필요성이 없습니다. 어, 처음에 할 때, 작업할 때 충분히 주셨으면 어, 될 것 같아요. 참깨는 퇴비만 적정하게 잘하고 기후 조건만 맞으면 누구나 이렇게 일 미터 육십에서 칠십, 팔십까지 크는 참깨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지 않습니까?
들깨 잎은 삼으로도 좋지만 요리할 때, 특히 고기를 요리할 때는 함께 넣으면 정말 향도 진해지고 맛도 최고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요리에 우리 들깨 깻잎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돼지고기 지금 주물럭에다가 마지막에 들깨잎을 넣어서 어, 자주 해 먹는데요. 정말 맛이 그냥 먹는 것보다도 어, 고기의 그
아, 지난해 수확한 들기름입니다. 정말 향이 우리가 어, 사 먹는 것보다는 강하고 향도 좋고 맛 또한 색깔도 빛깔도 좋고 맛도 어, 향도 월등히 뛰어납니다. 어, 지난 여름에 어, 이런 들기름, 참기름을 만들기 위해서 농부는 그렇게 땀을 흘렸나 봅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